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SBS 주영진의 뉴스브리핑에서 대장동 의혹에 대한 특검 추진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다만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의 부산저축은행 부실 수사 의혹 등도 함께 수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의심은 다 받고 있는데 저는 의심을 걷어내야 될 입장입니다. 이제 그래서 저는 빨리 해서 확실하게 전모를 밝히는 게 낫지요.
제가 책임지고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공정과 정의의 실현은 대장동의 진범을 잡아들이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공익의 탈을 쓰고 천문학적 이익을 챙긴 범죄 집단의 뿌리를 뽑고 부당이득을 환수해 국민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부산저축은행 의혹을 특검에 포함시키는 데 부정적입니다. 당초 어떤 조건이라도 하려면 하라고 수용 입장을 밝혔던 윤석열 후보도 오늘은 물타기라며 강력 반발했습니다.
수사 당시에는 몰랐고 나중에 알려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참고인들은 누구를 소환하면 그 사람의 범죄를 다 알아야 됩니까? 국민학교 애들한테 얘기해도 먹히지 않는 얘기를 가지고.